내가 왜 다시 들어왔는지 알아요?
관심 없어요.
우리 창수 오빠가 글쎄. 창수 오빠 참 정이 많은 남자예요. 그렇죠?
많아도 너무 많아서 질질 흘리고 다니니까.
어머, 농담도 다 하고. 우리 아이 골수 찾아준대요.
그거야 뭐. 골수를 찾아줘요? 어디서요?
그건 몰라요. 예전부터 내가 구해달라는 건 모두 다 구해준 거 있죠? 아, 진작에 애 있다고 고백했으면 벌써 찾고도 남았을 텐데.
애가 혈액형이 뭐예요?
우리 소연이요? 왜요? 은미 엄마도 구해보려고요?
혈액형이 뭐냐고요?
왜 성질이야? 난요, 다른 건 다 참아도 우리 소연이 갖고 뭐라 그러는 건 절대 못 참아요.
그래서 혈액형이 뭐냐고요?
기분 잡쳤어요. 말 안 해요.